여러분, 부모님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. 여러분은 그저 묻기만 하세요.
Like Nastya.
호... 왜 그렇게 슬퍼하고 있어?
선생님이 나에게 과제를 주셨고 나는 이 모든 노래를 연습해야 해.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
아니야, 넌 할 수 있어. 꿀팁을 하나 알려줄게. 자기 전에 세 번 읽고 자는 거야.
좋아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하나,
둘,
둘,
셋! 이걸 베개 밑에 두거라.
좋아. 잘자, 친구들.
좋은 아침.
일어나. 학교 갈 시간이야.
예!
한 번 더 해보자.
좋아. 좋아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이제 자신감이 생겼어.
방과 후.
아빠, 아빠, 나 A를 받았어.
음, 와우, 잘했어. 어? 무슨 일이니, 나스차?
선생님이 곧 체육대회가 있을 거라고 했는데 난 잘 못할 것 같아.
내가 도울 수 있단다. 운동하러 가자.
좋아. 체조장.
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. 절 따라하세요. 이렇게요. 잘했어. 하나, 둘, 셋! 공중제비를 해보세요. 점프! 점프! 좋아요. 한 번 더 해보죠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봐요.
이제 난 더 튼튼해. 방과 후. 아빠, 아빠, 됐어. 메달을 땄어.
봤지? 내가 말했잖니.
음, 무슨 일이야?
우리 학교에서 미인대회가 있는데 지금 나는 이쁘지 않은 것 같아.
음, 음, 내가 도와줄게.
이기지 못할 것 같아.
걱정 마. 아빠가 고쳐볼게. 매기, 우리 도와줄 수 있니?
누가 내 도움이 필요하지?
나, 난 이쁘지 않은 것 같아.
나스티아, 너 진짜 예뻐. 넌 자신감이 좀 필요해. 제일 좋아하는 헤어스타일은 뭐야?
난 포니테일.
알았어. 이렇게?
예.
가장 좋아하는 옷은 뭐야? 어떤 게 자신감 있게 느껴져?
<laughs> 난 검은색 옷을 즐겨 입어.
응? 그리고 어떤 종류의 신발을 신고 싶어?
새끼 고양이가 있는 신발.
여기.
고마워.
또한 자신감 있게 걷는 게 필요해.
고마워. 이제 나는 나 자신을 믿어. 오늘은 내가 승자가 될 거야.
행운을 빌어.
고마워.